다이아몬드는 대부분 지표 아래 깊숙한 곳에 고온 고압의 용암 속에서 형성되어 화산 폭발과 함께 주위로 흩어진 후 산속 바위나 돌틈에 끼어서 존재합니다. 드물게는 강가에서 채취되기도 하지요. 보통 1캐럿의 다이아몬드 한 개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약 250톤의 자갈과 바위를 캐내야 할 만큼 드물고 평지나 강가에서는 무려 1500톤의 흙을 파헤쳐야 할 정도로 발견하기가 힘듭니다. 다이아몬드의 값이 비싸고 가치가 높은 이유는 이렇게 채굴이 어렵기 때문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최초로 발견된 이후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다이아몬드가 어떻게 인류의 역사와 함께 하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이 다이아몬드의 존재를 처음 알게 된 것은 기원전 700년경 인도의 골콘다 지역 강바닥에서 발견된 후입니다. 처음 발견한 사람들은 이 찬란한 빛을 발하는 돌을 망치로 쳐보기도 하고 불에 태워보기도 했지만 전혀 깨지지도 타지도 않았지요. 그래서 이 보물돌을 점차 경외시하게 되었고 결국 절대 권력자인 왕에게 바치면서 다이아몬드는 최고의 보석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돌의 이름을 다이아몬드라고 불렀는데 이 말은 정복할 수 없다는 뜻의 그리스어 아다마스에서 나온 말로 인간의 힘으로는 깨트릴 수 없는 신성한 존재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말로는 금강석이라고 하고 이 말도 역시 금강불괴, 즉 단단해서 부서지지 않는 돌이라는 뜻이지요. 다이아몬드가 언제부터 사용되었는지는 정확한 기록이 없지만 일반적으로 기원전 500년경에 인도의 드라비다족이 처음 보석으로 활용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기원전 300년경에는 마우리아 왕조의 창시자인 찬드라굽타 왕의 통치 기간에 조세 수입으로 사용되기도 하였습니다. 아울러 2세기경에는 인도의 다이아몬드가 알렉산드리아를 거쳐 지중해 국가에 수출되었다고 하는데 물론 로마 이후 중세까지 유럽에는 소수만 수입되었기 때문에 다이아몬드는 왕과 귀족만이 소유할 수 있는 귀중한 보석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이아몬드를 비롯한 보석들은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일반인 사이에서 거래되었을까요? 그것은 1492년 스페인의 레콩키스타 이후 유대인들이 북쪽의 저지대로 추방되면서부터였습니다. 1492년 스페인은 이베리아 반도에서 이슬람을 몰아내고 통일을 달성한 후 유대인의 재산을 몰수해 전쟁으로 바닥난 국고를 메우기 위해서 유대인 추방령을 발표하였습니다. 4개월 안에 떠나야 하는 추방령에 따르면 유대인은 다른 재산은 가져갈 수 있지만 화폐와 금, 은은 가져갈 수 없었습니다. 사실상 모두 두고 몸만 나가라는 뜻이었는데요. 하지만 유대인은 항상 추방될 경우에 대비하여 재산을 화폐, 금뿐만 아니라 다이아몬드를 비롯한 보석으로도 나누어 두었기 때문에 그나마 부피가 작은 보석을 가지고 떠날 수 있었습니다. 1492년 3월에 추방령이 발표된 후 7월에 추방이 거의 완료되었는데 그렇게 카톨릭 개종을 거부한 유대인 약 17만 명이 스페인에서 추방되었습니다. 당시 3만 명이 넘는 도시가 흔치 않았던 것을 감안하면 엄청난 숫자의 경제활동 인구가 스페인을 빠져나간 것이었죠. 아이러니한 것은 상업의 선두주자 유대인이 빠져나간 후 스페인은 곧 전성기가 지났고 그 대신 유대인이 이주한 북쪽의 네덜란드가 새롭게 유럽의 중심지로 떠오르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추방된 유대인들은 포르투갈이나 프랑스, 이탈리아 등으로도 이동하였지만 주로 이주한 곳은 네덜란드였습니다. 그들이 주로 북쪽으로 이주했던 이유는 북쪽 저지대는 말 그대로 지면이 해수면보다 낮아서 인간이 살기에 적합하지 않은 땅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이 살지 않는 저지대를 사람답게 살 수 있는 땅으로 개척하기 위해서는 될 수 있는 한 많은 인구가 필요했고 그런 이유로 종교적인 탄압이 비교적 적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저지대 중에서 유대인이 제일 먼저 정착한 곳은 현 벨기에의 앤트워프였는데 이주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은 보석뿐이었지만 그 양이 상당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앤트워프에서 보석시장이 형성되고 발전하였습니다. 그리고 유대인은 자신들의 뛰어난 상수를 통해서 앤트워프를 유럽 최대의 다이아몬드 유통지로 만들었고 그 전통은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죠. 참고로 오늘날에도 유대인은 앤트워프 보석시장에서 약 70% 이상의 점유율을 유지한다고 하는데요. 유대인 성 중에서 골드버그나 슈타인버그 등이 금과 보석을 다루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대항해 시대인 1650년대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 소속의 식민지 개척자들이 남아프리카에도 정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네덜란드어로 농부를 뜻하는 보어라는 말을 따라 보어인이라 불렸는데요. 보어인은 남아프리카의 케이프 식민지라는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이후 케이프 식민지는 1795년 독립을 선언하였지만 몇 년 안 되어 영국에게 점령당한 뒤 영국의 식민지가 되었죠. 그리고 이때 영국의 지배에 불만을 가진 보어인 일부가 내륙으로 거점을 옮겨 트란스발 공화국과 오렌지 자유국이라는 국가를 새롭게 건설하였는데 문제는 여기서 터졌습니다. 1866년 오렌지강 연안에서 에라스무스 야곱이라는 한 보어인 양치기 청년이 21캐럿짜리 초대형 다이아몬드 원석을 발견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이후 사람들은 이 지역에 초대형 다이아몬드 광맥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렸는데 영국이 이를 가만 놔둘 리가 없었습니다. 아울러 1886년 트란스발 지역에서는 금광이 발견되어 트란스발이 남아프리카의 경제 중심지가 되자 영국은 공세를 더욱 강화했습니다. 결국 1899년 영국과 보어인의 보어전쟁이 발생하였고 2만 6천여 명의 보어인이 수용소에서 처참히 살육을 당했으며 트란스발 공화국과 오렌지 자유국도 영국의 식민지가 되었습니다. 발견 당시에는 행운이라고 생각했던 다이아몬드가 사실은 아프리카의 비극을 잉태하고 태어난 것이었죠. 이와 관련하여 보어전쟁의 자세한 내용은 지난 대영제국사 보어전쟁 편에 비교적 자세히 업로드 해두었습니다. 보어전쟁은 19세기 세계 최강 대영제국이 어떻게 최강국에서 내려오게 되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전쟁으로 매우 중요한 전쟁이기 때문에 꼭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본격적으로 다이아몬드 생산이 이루어진 것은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1866년 남아공 오렌지강 유역에서 21캐럿의 유레카 다이아몬드가 발견된 이후입니다. 이후 영국 정치가 세실 로즈가 로스차일드가의 자금을 받아 1888년 드비어스 회사를 설립해 남아프리카의 다이아몬드 광산을 지배하였는데요. 드비어스는 원래 남아공 출신 농부 형제의 이름입니다. 드비어스 형제는 그들이 매입한 농장 밑에서 다이아몬드를 발견하였는데 이를 농장 매입가의 100배가 넘는 가격에 세실 로즈에게 판 것이었죠. 이때의 매각 조건 중 하나가 바로 농장의 이름을 자신들의 이름을 따서 드비어스 광산으로 해주기를 요구했기 때문에 회사 이름도 드비어스가 되었습니다. 이후 세실 로즈는 자신의 재력을 이용하여 1890년 케이프 식민지의 총독이 되었고 이후에는 그 권력을 앞세워 각종 정책과 법을 영국인과 드비어스사에 유리하게 정비하였습니다. 그리고 무력 정복도 서슴지 않으며 다른 다이아몬드 광산을 통합 독점하였습니다. 한편 세실 로즈가 사망하는 1902년 이후에는 독일계 유대인 어니스트 오펜하이머가 드비어스를 장악했는데 오펜하이머는 1929년 대공황이 발생하자 로스차일드가 그랬던 것처럼 전 세계의 모든 다이아몬드를 헐값에 사들이고 공급량을 조절하였습니다. 과연 유대인다운 모습이었지요. 이후 유대계 신디케이트인 드비어스는 20세기 다이아몬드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드비어스의 아성에 균열이 가기 시작한 것은 1991년 소련의 해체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1954년 러시아의 사하공화국 야쿠츠크에서 다이아몬드가 발견되고 생산되자 당시 드비어스 회장이었던 해리 오펜하이머가 소련 공산당과 밀약을 맺고 전량을 수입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하지만 1991년 소련의 공산당 정권이 무너지자 러시아는 드비어스 외에 다른 회사에게도 다이아몬드 원석을 공급한 것이지요. 그렇게 드비어스의 다이아몬드 독점 거래는 무너졌고 이후에는 강력한 경쟁자인 우즈베키스탄 출신의 유대인 레프 레비에프를 비롯하여 새로운 경쟁업체들이 생기며 다이아몬드 시장에 춘추전국 시대가 펼쳐졌습니다.
유대인을 영어로 Jew라고 하는데 이는 보석을 뜻하는 주얼리와 어원이 같습니다. 이렇듯 역사적으로 볼 때 보석산업은 유대인이 주도했지요. 15세기 말 앤트워프에서 보석산업이 탄생한 후로 지금까지 그 주도권은 변함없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다이아몬드의 생산지는 전 세계에 걸쳐 있지만 주로 남아공과 러시아가 주를 이뤘었는데요. 지금은 호주, 콩고, 캐나다 등에서도 새롭게 공급되고 있습니다. 가공지역은 값싼 것은 저임금의 인도에서, 고급품은 주로 앤트워프나 뉴욕에서 이루어지고 있지요. 유대인의 본거지인 이스라엘을 포함해서 이 네 곳이 다이아몬드의 4대 가공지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